한 손으로 계란을 깰 수가 없다는데.
한 손으로 못 껴 진짜. 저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.
자꾸 이렇게 저를 도발하시면은 저는 이런 걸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. 반사할게. 오! 오!
뭐 했어? 너 뭐 했는데?
아, 진짜 씨, 나 어제 청소했는데. 아, 이거. 아, 아니, 아니, <laughs> 누가 함께 친다 했어. 요즘 쇼츠를 믿을 게 못 돼요. 어쨌든 내가 좀 약한 걸 건드렸나? 한 개만 더 해볼까? 아, 잠시만. 이거 그냥. 아, 잠시만. 아, 또 터트릴까봐 왜 이렇게 무섭지? 아, 그래, 그 터트릴게. 하나, 둘, 셋, 빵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빵! 오! 어, 안 된다. 잠시만. 하나, 둘, 셋, 빵! 어! 어! 잘 되네. 그냥 성공했어.
아니 근데 저 계란이 약한 걸 수도 있어.
아, 그러니까 제가 헌터로서 지금 각성을 했는지 아니면 계란이 약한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거 한 번만 해줘. 아니 너무, 아니, 생각보다 너무 근데 쉽게 됐어. 근데 이, 이거 이거를 이렇게 해줘. 어. 그렇게 해야 안 튀겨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어떻게 어떻게 지었어 지금?
나?
어.
어, 절대 안 되는데.
아, 진짜 똥 싸. 아, 미안.
아 절대 안 된다고 이거는.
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해봐, 해봐.
아 절 안 된다고 이건. 안 돼, 안 돼.
미안해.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은 뭔데? 이거 잠시만. 이거 이게 안 되는 거지?
안 돼. 어. 아니 안 된다니까.
아니 이게 왜 안 돼? 갈게요. 갈게요. 핫! 아!
아니 아니 밀면 어떡해 얘를.
내가 뭐 했어?
너가 이렇게 했는데 안 되니까 이렇게 얘 밀었어 이렇게.
내가 밀었다고?
어.
여기 다 왔어 그러면?
어.
너 다시 해봐. 이- 이걸로 해봐.
아니 안 된다고. 아니 이거 안 돼.
아, 잘, 잘 봐. 그럼 나 이렇게. 근데 나 이렇게 터뜨린다 그러면?
어.
해?
어 해.
아, 잠시만. 이거 좀 진짜.
해. 해.
아, 잠시만, 잠시만. 잠시만. 아니, 아니 나 이거 안 닿았어. 잘 봐.
아니 아까 툭 소리 났다니까 무슨 소리야.
안 닿았다고. 이거 안 닿았다고. 아, 잠시만. 이거 왜 이거 왜 안 되지?
그러니까 원래 안 되는 거라고.
아니야. 이거 왜 안 되지?
그러니까 안 되는 건데 그냥 너가 이상하게 했던 거야.
아, 이거 진짜 안 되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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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, 진짜, 제가 이거는 근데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, 이런 말 하는 게, <laughs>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, 진짜 됐어요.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, 아, 진짜 됐다고. 아, 진짜. 아, 근데 내가 그런 건 지금까지 한 게 뭔데, 그러면?
그러니까 잘못했다고. 사상자들은 그렇게 됐어. 어? 아니 그렇게 하면 당연히 깨. 아니 이렇게 잡아야 이게. 너 지금까지 이렇게 깼어?
아니야, 그러니까.
너 콜럼버스였어?
나 지금 아 그냥 억울해서 그래. 나 지금 억울해서. 아 진짜 계란 몇 개를 낭비한 거야 너 때문에.
미안한데 난 낭비 하나도 안 했어. 이거 다 너야.
오케이. 그러니까 너가 날 도발하지만 않았어도 거기서 그냥 깔끔하게 끝나는 건데. 아씨, 나 어제 어제 설거지 했는데. 그래서 설마 아. 아, 아, 아.
아. 얘네들이 닦으면 돼.
아, 뭐 하냐고.
이거 다 너가 했다고. 뭔데?
그러니까 너의 도발 화법이 나 여기까지 만든 것 뿐이야.
원인 제공? 원인 제공까지 인정.
아니 원인 제공이 아니야. 그냥 너 한 거야. 너, 아, 너, 너 부순 거야.
미안해, 나 안 했어.
너 깨뜨린 거야. 그냥 너가 이거 너 거야 이거. 하, 딱 말할게요 제가.
뭘 말하죠?
폭삭 속았수다. 나는 보면서 아직도 내, 내 눈물샘이 마르지 않았다는 걸 나는 느꼈어.
어제 확실히 그렁그렁이긴 했어요.
아 그런 그런이 아니야. 한승아. 나 주룩이야 주룩.
총각김치, 총각김치 푹 익었는데 너 신 거 좋아하잖아, 신 거, 그치? 아.
잠깐만, 이거 내가 먹으려고 산 간식들인데.
아.
나도 이거 내가 살려고 산 집이야. 오!
원래는 입이 제일 아니 누나가.
매형한테 제.
어머. 딴지 뺏긴 듯 뺏겨. 저거 지 엄마 새 시집 간다도 저렇게 안 울어.
주와 함께 삶의 이유 되시네.
아니 뭔 벌써 십오 화야? 오늘 끝내고 자야겠다.
내가 봤을 때도 지금 나가면 너무 위험하긴 해서. 아직도.
오! 오!
나쁘지 않은데?
제발.
Bottom 가서 교환하네? 아, 둘 다 높.
와. 보이지?
어, 지금, 지금은 보여, 지금 보여.
보이지? 보이지?
지금은 can see예요, can see. 보통 그런 경우가 쉽지 않긴 한데 특히 루시안 유미면 좋은데요. 좋은데요. No flash.
후!
이제부터 시작이죠. Good night.
제가 뭐 인정을 할 수밖에 없네요, 이거는. It's a respecto patroma를 해버릴 수밖에 없네요, 제가. Respecto. Disgusting respect.